전 최장입니다. 지금 일 분짜리 동영상을 찍을 거라서 음, 한 여섯 시쯤 넘으면 쿠키랑 동영상 찍을 겁니다. 그때, 음, 그때는 이정민 티비 아니에요. 저 나오지만 이정민 티비에서 나올 겁니다. 저 여기 최석환 티비 안 나오고 이정민 티비에서 나올 겁니다. 음. 오케이, 안녕. 아, 근데 일 분 찍는다고 했는데 삼십삼 초. 그러면 잠, 어부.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숨이 쉬어가네요. 음, 음. 아우, 깜짝 놀랐네. 안녕. 일 분 남았네요. 안녕.